나이 드시면서 아, 여기저기 막 쑤시고 아파. 근데 뭐 검사해봐도 어디 뭐 특별하게 나오지 않는다고 얘기하시는데요. 이게 이제 우리 몸이 이제 노화되시면서 그런 염증 반응 자체도 속도가 점점 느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빨리 처리를 해야 되는데 처리하지 못하게 되는 거고, 호르몬의 기능도 떨어지게 되고 혈액순환도 원활치 않다 보니까 염증 반응이 상대적으로 오래 우리 몸에 오래 머물게 되니까 여기저기 아프다고 하시는 것도 염증 반응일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 이제 소염 진통제라든지 약물만 가지고서 관리를 하시는 거는 결국은 미봉책일 수밖에 없겠고요. 음. 그런 염증을 유발하는 생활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개선하셔야만이 염증을 갖다 가, 가, 관리하고 줄일 수 있는 척경이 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방청석에요.
음.
이유 없는 통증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신 분을 모셨어요. 어디가 좀 편찮으셨어요?
예. 저는요, 몇 달 전서부터 손목이 저리고 막 이렇게 마비가 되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
어.
손목이, 네.
그래서 화장품 바르려고 <laughs> 로션을 뚜껑을 따려면 여기가 딱 막혀갖고 통증이 없어서 이게 비틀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어, 뭐지?
근데 그런 증상이 항상 있는 게 아니고 괜찮을 땐 괜찮다가 어떤 때 나 일주일에 한 세 번씩 이렇게 올 때도 있고 걱정이
네. 음.
좀
돼갖고
손목만 아프신 거예요?
봐주시죠.
다른 곳도?
이 손 쪽으로 저려요.
<laughs> 예.
음.
저리고 시큰거리고.
다 지금 일단 보이세요. 예, 이,
네.
음.
이 오시죠.
오세요.
예.
나오시면 상담을
건간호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세요. 네.
<laughs> 앉으세요.
환자분 오세요. 네.
그, 집안일 특별히 지금 따로 하시는 거 없으세요? 집안일 말고요?
지금 별로 그렇게 많이는 안 하고 옛날에 조금 하긴 했었어요.
많이 안 하고 계세요? 뭐 다치거나 그러신 것도 아니신데.
아, 어깨가 좀 아프긴 해요. 옛날에 교통사고 난 후유증도 있고.
예. 아, 교통사고 당하셔서.
음.
혹시 지금 뭐 약 드시는 게 어떤 게 있으신가요?
약, <laughs> 예, 갑상선 이제 암 수술해갖고요.
아이고, 예.
그 약 먹고 칼슘 먹고 뭐 고지혈증, 콜레스테롤, <laughs> 참 콜레스테롤 저기 골다공증 하고요.
음.
어.
또 제가 발에 쥐가 잘 나더라고요. 그래서 마그네슘하고 오메가쓰리도 먹고 <laughs>
어, 많이 그냥 뭐 이제 한
예.
여성
주먹씩. 예.
이럴 때 우리가 하는 말 있죠.
호르몬제 뭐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라고. <laughs> 사실 이제 힘든 병을 이제 치료하시다 보니까 이제 약을 드시는 게 지금 사실은 제가 봐서는 지금 약에 관련된 부분이 하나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치료하셨던 그 갑상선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호르몬제 분명히 드시고 계실 텐데 그게 이제 칼슘하고 관련된 부분이 사실은 이 근육 수축하고도 관련이 되실 수가 있어요. 칼슘이 너무 부족해 버리면 근육이 뻣뻣해지거나 힘이 없어지거나 이러실 수도 있는 게 있겠고요. 고지혈증 약의 가장 최대의 이제 부작용 중에 대표적인 게 힘이 좀 없어지거나 이게 약간 쥐가 난다든지 쑤시고 아프신 게 있습니다.
아.
혹시 뭐 고기 안 드시고 그러시는 건 아니시죠?
아니요, 먹는 거 잘 먹고 있어요.
<laughs> 이제 그거는 이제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혹시 내가 지금 복용하는 약이 너무나 과하지는 않는지 콜레스테롤 약이 그거 하나 보실 필요가 있겠고, 칼슘 수치가 지금 어, 어, 정상적으로 잘 유지되시는지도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골다공증 약도 이제 그 처음에 복용하실 때는 조금 쑤시고 아픈 그런 몸살 같은 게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거는 오래되셨으니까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으실 것 같고요. 제가 봐서는 현재 그 갑상선 치료하시면서 칼슘의 수치가 잘 유지되는지 하나 보시는 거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골라, 콜레스테롤 약, 고지혈증 약이 혹시 나한테 조금 너무 과하지 않는지 그걸 한번 검토해 보시고, 일단은 많이 안 쓰시는 게 일단 첫 번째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이 주방에서 일하시는 거라든지 많이 쓰시게 되면 그렇지 않아도 힘든데 지금 칼슘이 부족해지시면 더 쥐가 나시고 더 힘이 빠지고 더 힘드시거든요.
네. 남편 시키세요 그냥.
<laughs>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세요?
예, 저 사실은 손목이 그렇다고 제가 지인한테 얘기했더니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예, 예.
뇌졸중 전조증상이라 그래서.
왜 또, 또 쓸데없이 걱정하게 만드시나? <laughs>
그래갖고 저희 엄마가 또 사실은 뇌졸중에다 치매로 돌아가셨거든요.
아,
그래서 걱정이
어.
어머님께서, 예, 어머님께서 중풍이 몇 세에 오셨는데요?
엄청 칠십 세 지나셨어요.
아, 그때는 이제 뭐 저 그거는 집안 내력이라고 보시기는 어렵고요. 이게 고혈압, 당뇨병 이런 게 일단 첫 번째가 없으시니까 사실은 이제 나이 드시는 문제는 어찌 피할 수 없는 거겠고요. 콜레스테롤 관리만 잘 하신다 그러시면 지금 증상은 중풍하고는 별로 관련이 없으신 거예요.
아이고, 다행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유, 다행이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어머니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어머님 걱정 마세요.
네. <laughs>
네. KBS.